주님을 찬양하세. 그지 없이 높으신 분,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구슬, 나를 구원하셨네. 알렐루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부활 제삼 주간 목요일입니다. 그리고 어, 내일부터 신자들과 함께 드리는 미사가 재개됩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미사는 어, 오늘도 종료가 됩니다. 그동안 어, 함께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미사는 귀일을 맞이하는 김성도 안드레아, 그리고 영원한 안식을 청하는 이칠리 마리아, 김인조 미리암, 이사이 엘리사벳, 이 모든 분들을 위한 유령미사 지향 함께합니다. 그리고 우리 본당 공동체와 또 세상의 모든 일을 위한 미사 오늘도 함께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은총을 베푸시어 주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알려주셨으니 저희가 성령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어 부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주님의 천사가 필리포스에게 말하였다. 일어나 예루살렘에서 가자로 내려가는 길을 따라 남쪽으로 가거라. 그것은 외딴 길이다. 필리포스는 일어나 길을 가다가 에티오피아 사람 하나를 만났다. 그는 에티오피아 여왕 칸다케의 내시로서 그 여왕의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고관이었다. 그는 하느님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면서 자기 수레에 앉아 이사야 예언서를 읽고 있었다. 그때에 성령께서 필리포스에게 가서 저 수레에 바싹 다가서라 하고 이르셨다. 필리포스가 달려가 그 사람이 이사야서 예언서를 읽는 것을 듣고서 지금 읽으시는 것을 알았음, 알아듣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그는 누가 나를 이끌어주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서 필리포스에게 올라와 자기 곁에 앉으라고 청하였다. 그가 읽던 성경 구절은 이러하였다. 그는 양처럼 도살장으로 끌려갔다. 털 깎는 사람 앞에 잠자코 서 있는 어린 양처럼 자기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굴욕 속에 권리를 박탈당하였다. 그의 생명이 이 세상에서 제거되어 버렸으니 누가 그의 후손을 이야기하랴. 내시가 필리포스에게 물었다. 청컨대 대답해 주십시오. 이것은 예언자가 누구를 두지 하, 두고 하는 말입니까? 하, 자기 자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입니까? 필리포스는 입을 열어 그의 성경 말씀에서 시작하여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그에게 전하였다. 이렇게 그들이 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자 내시가 말하였다. <clears throat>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내가 세례를 받는 데에 무슨 장애가 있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수레를 세우려고, 세우라고 명령하였다. 필리포스와 내시 두 사람은 물로 내려갔다. 그리고 필리포스가 내시에게 세례를 주었다. 그들이 물에서 올라오자 주님의 성령께서 필리포스를 잡아 채듯 데려가셨다. 그래서 내시는 그를 더 이상 보지 못하였지만 기뻐하며 제갈 길을 갔다. 필리포스는 아스돗에게, 아스돗에 나타나 카이사리, 사리아에 이르기까지 모든 고을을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백성들아 우리 하느님을 찬미하여라. 찬양 노래 울려 퍼지게 하여라. 그분이 우리 영혼에 생명을 주시고 우리 발이 흔들리지 않게 하셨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하느님을 경외하는 이들아 모두 와서 들어라. 그분이 나에게 하신 일을 들려주리라. 내 입으로 그분께 부르짖었으나 내 혀 밑에는 찬미 노래 있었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당신 자애를 거두지 않으셨으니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 아닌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리고 나에게 오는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언서들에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그렇다고 하느님에게서 온 이 말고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말은 아니다. 하느님에게서 온 이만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예, 오늘은 여러 가지로 어, 정신이 없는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기분은 음, 굉장히 설레이고 좋지만 또 이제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들이 좀 많습니다. 오늘 사월 마지막 날 사월 삼십일은 부활 제삼 주간 목요일이기도 하지만 제가 사실 오늘 그 본기도를 금요일 걸 읽었어요. 정신이 없다는 이야기죠. 어, 내일이면 우리는 신자들과 함께 드리는 미사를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아, 지금 이렇게 텅 비어 있는 신자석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고, 어, 물론 해설자와 제가 어, 응답을 주고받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느님의 이름으로 인사 나누며 미사를 지내게 됩니다. 그동안 어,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고생해 주셨던 많은 분들, 음, 우리 학사님, 그리고 우리 수녀님들, 그리고 우리 사무장님, 관리장님, 아, 모두 함께 이 미사를 유지하며 본당 공동체와 모든 세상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왔습니다. 예, 어, 우리의 많은 변화들이 이, 가르쳐주는 이 지혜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어, 또 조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 어, 그것 이전에 어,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이 나약하고 미약한 존재인가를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실감하고 있고 앞으로도 우리는 또 어, 그 점을 명심하며 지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불안한 하루하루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변하지 않는 것도 우리에겐 하나의 교훈입니다. 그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느님 안에 우리는 함께 있으며 우리는 힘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있어서 변하지 않는 가치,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유일한 가치는 오늘도 생명의 빵을 우리 앞에서 이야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전체에서 생명의 빵에 대한 이야기를 며칠째 나누면서 어, 생각이 드는 게 있습니다. 어느 날 배가 고픈 아이에게 아버지가 빵을 사옵니다. 그 아이는 아버지가 사온 빵이 좋을까요? 아니면 그 빵을 사온 아버지가 좋을까요?
당장엔 그 빵의 달콤한 맛에 모든 것을 빼앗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가 또다시 아버지나 혹은 누군가에게 빵을 선물해야 할 때, 혹은 배고픈 이를 도와야 할 때, 정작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자식을 생각하며 길을 헤매며 그 빵을 사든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그 아들이 그 빵을 먹는 것을 즐겁게 보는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걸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줄기차게 당신과 함께 살자고, 당신처럼 살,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머물러 있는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인물들이 있다면 지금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종교의 지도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사이에서 사람에게 복음이 되는 사람, 사람에게 있어서 생명의 가치를 알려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손에 거머쥔 빵이 아니라 그 빵을 건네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에겐 대단히 중요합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그리고 그 생명의 빵은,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끊임없는 요구를 우리는 알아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그리스도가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성당에 신자들이 없으면 주님이 신자들과 멀어지는 것. 그런 일은 없어야 한다고, 그런 일은 있지도 않겠지만 신자들이 혹시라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 그 생각에 이렇게 저렇게 많은 일들을 벌였습니다. 단지 그 이유 하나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 계시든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이 계시는 곳곳에 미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꼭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도록 다짐하는 오늘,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이렇게 실시간으로 중계하는, 어, 카메라도 없을 거고, 카메라라고 말하지만 제 전화기입니다. 음, 이제 사람이 사람을 보고 사람과 함께 드리는 미사, 그 미사를 다시 시작하게 될 겁니다. 그동안의 강론이나 이러한 것들이 다소 딱딱하고, 어, 말씀만 풀이하는 데 집중했다라는 것은, 어, 뭐 그런 경직됨 때문입니다.
제 옆으로 수녀님들과 직원들이 함께 계십니다만 서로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지 못한 점은 많이 아쉽습니다. 우리만 드리는 미사였다면 그럴 수 있었겠지만 그러지 못한 것이 못내 아쉽긴 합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을 볼 수 있으니 그 아쉬움도 눈 녹듯 사라질 겁니다. 생명의 빵은 오늘도 이 미사를 통해 여러분에게 들어 올려집니다. 그 생명의 빵에 기쁘게 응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그 답입니다. 먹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먹고 살아야 합니다. 아멘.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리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이 거룩한 교환의 제사로 한 분이시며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과 저희를 하나 되게 하셨으니 저희가 거룩한 진리를 깨닫고 삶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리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를 위하여 언제나 자신을 바치시고 저희를 변호하여 주시나이다. 그분께서는 희생되셨으나 다시는 죽지 않으시고 처형되셨으나 영원히 살아계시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십자가와 부활로 저희를 구원하신 주님, 길이 영광 받으소서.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셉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김성도 안드레아, 이칠리 마리아, 김인조 미리암, 이사이 엘리사벳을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거룩한 잔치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그리스도 모든 사람을 위하여 돌아가셨네. 살아있는 우리가 이제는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분을 위하여 살게 하셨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주님이 거룩한 신비의 은총으로 저희를 가득 채워주셨으니 자비로 도와주시어 저희가 옛 삶을 버리고 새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 내일 오월 일일은 노동자 성요셉 미사로 봉헌하겠습니다. 또한 아울러 오월 성모님의 달을 시작하는 미사입니다. 오월에 따로 성모님의 날 행사를 하지 않고 내일 미사 때 성모님을 제대 옆에 모시고 성모님께 화관을 올리는 것까지 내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한 달 어, 여러분들이 성모님 앞에 바치는 어, 촛불 봉헌은 개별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내일 미사 오시는 분들, 그리고 또 주일 예, 미사 어, 이제 내대로 어, 확대됩니다. 그래서 아침 일곱 시, 아침 아홉 시, 그리고 어, 열한 시, 예, 그리고 저녁 일곱 시에 미사가 있겠습니다. 어, 교중미사는 열한 시로 드릴 거고요. 열한 시에 다시 한번 성수예절과 어, 여러분에게 분향하면서 미사 다시 시작을 합니다. 내일과 또 주일 어, 언제든 함께 하시고 오시면 음, 한 좌석에 한 줄에 두 분 내지는 한 분 앉게 됩니다. 어, 표시한 좌석에 앉으셔서 어, 또 안전하게 아, 뭐 몇 달이 또 걸릴 거예요. 어, 시작하면 와도 불편하고 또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겠지만 언제나 어, 주님 잊지 않고 함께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